소중한 시간을 지켜주는 나만의 비서 데일리. 아침 먹을 시간도 없이 바쁜 하루를 시작하는 열정적인 당신. 출근길에서도 뉴스를 찾아봅니다. 어제 일어난 시사 이야기부터 경제와 사회, 정치 기사, 연예인의 이슈를 담은 연예 기사도 보이는군요. 하루 수만 개가 넘는 신문기사와 다양한 실시간 검색어, 당신은 중요한 뉴스를 다 보지도 못하고 말 겁니다. 잠시 숨을 돌리는 점심시간에도 당신만 모르는 이야기에 오늘의 이슈를 검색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갑작스런 비에 흠뻑 젖은 퇴근길, 날씨 확인하는 걸 깜빡하셨네요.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한 당신, 쏟아지는 뉴스와 정보에 조금씩 지치고 마네요. 열정적인 당신을 응원하기 위해 개인화 큐레이션 포털 데일리가 등장했습니다. 데일리는 무수히 쏟아지는 정보 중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정보만을 정확하게 찾아주는 새로운 서비스입니다. 세상의 소식을 알려주는 뉴스, 당신의 필요를 채워줄 쇼핑, 당신을 미소 짓게 만들 유머, 오늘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동영상, 국내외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앱, 오늘 하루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다섯 가지 정보를 간편하게 제공받아 보세요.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정보를 보여주는 당신만의 큐레이션 포털 서비스 데일리. 지금 모바일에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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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을 검색해 보세요.